오늘은 구원의 확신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 어, 상담 심리사가 말하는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들의 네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의, 사람들의 네 가지 특징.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버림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곁에 있는 누군가가 자신을 떠날까봐 항상 불안해한다고 해요. 그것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합니다. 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자기 곁에 있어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리고 행여나 이 사람들이 자신을 조금이라도 소홀하게 대한다라고 여겨지면 극단적인 말을 하거나 분노를 표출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나에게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질 때는 한없이 극찬을 하다가도 조금 불편해지거나 의견이 어긋나면 폭언도 서슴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극단적인 인간관계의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중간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할 때는 극단적으로 좋아하고 또 싫어할 때는 아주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것이죠. 세 번째 특징은 불안정한 정체성입니다. 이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어떤 걸 선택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상당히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많이 들어본다는 것이죠. 그리고 누군가가 나 대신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주거나 결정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람을 많이 의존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특징은 충동적인 말과 행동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충동적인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합니다. 자신에 대한 통제력을 쉽게 상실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나 말을 하고 난 다음에는 꼭 후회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똑같은 상황이 오면 반복해서 똑같은 폭언이나 똑같은 분노나 똑같은 행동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런 증상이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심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들이 이런 감정 기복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뭔가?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믿어주는 것이라고 해요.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 자기 자신에 대한 건강한 자화상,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복된 이미지, 이런 것이 없으니까 수시로 감정이 흔들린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복된 자화상, 건강한 자화상, 그리고 그러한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감정 기복이 흔들린다는, 흔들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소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감정 기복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만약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 하나님이 나를 기쁘게 맞이하여 주실 것이다. 이러한 확신이 없다면, 이러한 구원 확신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이, 구원 확신이 없이 건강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요? 구원 확신이 없이, 천국에 대한 확신이 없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 이기지 못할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도를 할 때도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고, 예배를 드려도 확신을 가지고 예배하게 되고, 성령 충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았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공로를 믿는다. 의지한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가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맞이해 주실 것이다. 이런 확신이 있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이와 같은 확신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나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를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를 믿으라. 왜 그렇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행동이나 방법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구절을 읽어보세요. 아까 봤지만 한 번 더 같이 봅니다. 시작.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가룟 유다가 로마 군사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분위기가 매우 험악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의 상황이 매우 위급한 상황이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몽둥이를 들었고 어떤 이는 칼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로마 군사들도 칼을 빼들었고 창으로 제자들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일촉즉발의 상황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잡으러 온 것이 아닙니까? 내가 바로 그 예수, 예수입니다. 나를 잡아가세요. 그리고 여기 있는 내 제자들은 평안히 돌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만 잡아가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상황을 보고 사도 요한이 뭔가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죠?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때 예수님의 기도 주제가 뭐냐 하면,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다 지키시고 보존하시겠다 하는 내용이 기도의 중심 주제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 한번 찾아볼까요? 십칠 장 십이 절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그렇죠? 예수님의 기도 주제가 뭐죠? 제자들을 보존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다만 가룟 유다는 마귀의 자식이니 그는 멸망의 자식이고, 그래서 가룟 유다를 뺀 나머지 제자들은 한 명도 잃지 않고 다 지켜내시겠다 하는 주님 편의 약속이요 선언이 담겨져 있는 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이 잡혀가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도 요한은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읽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하나도 잃지 않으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도 잃지 않겠다고 선언하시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한 명도 잃지 않고 다 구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성적을 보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행동으로 너 오늘부터 내 자식이고 그런 행동했으니 넌 내 자식이 아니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부족해도 사랑하고 아껴주고 보호해줍니다.
어떤 교회 가서 여러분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떤 권사님이 이렇게 답변했어요. 글쎄요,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확신이 없어요. 주님이 받아주셔야죠. 애매하더라고요. 어떤 집사님은 제가 요즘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너무 세상적으로 살아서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 답변을 했습니다. 왜 이런 답변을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예요. 구원의 확신을 자기 자신의 마음이나 혹은 자기 자신의 신앙 상태나 혹은 자신의 행위에 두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성령 충만하면 구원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세속적이거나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하거나 뭔가 죄를 지었다면 지옥 갈 것 같습니다. 구원의 결정이 자기의 마음과 행동에 있는 것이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티비에 보니까 참 기가 막힌 사연이 나왔습니다. 시골 동네에 두 분의 할머니가 아주 작은 시골집에서 서로 섬기며 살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할머니가 중풍이었어요. 다른 할머니가 중풍에 걸린 할머니를 돌보아주고 있었습니다. 중풍에 걸린 할머니의 나이가 칠십삼 세. 그리고 놀랍게도 이 중풍에 걸려 누워있는 할머니를 돌봐주는 할머니의 나이가 구십사 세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사 세 할머니가 칠십삼 세 할머니를 돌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알아보니까 구십사 세 할머니가 어머니이고 칠십삼 세 할머니가 딸이었습니다. 구십사 세 할머니가 중풍에 걸려 움직이지 못하는 칠십사 세 딸을 돌보아주고 있는 거예요. 날마다 얼굴도 씻겨주고 팔 운동도 시켜주고 밥 먹여주고 소대변도 다 받아줍니다. 그런데 구십사 세 된 그 할머니 그리고 그 어머니가 칠십삼 세 된 딸의 얼굴을 세숫대야를 가져와서 얼굴을 씻겨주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이고 내 딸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엄마가 다 해줄게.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마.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칠십삼 세의 늙은 할머니의 얼굴, 주름도 깊이 패이고 또 질병으로 다 상한 얼굴, 그 얼굴이 뭐가 이쁘겠습니까? 그런데 어머니는 그 얼굴이 이쁘다고 만져주고 만져주고 안아줍니다. 이것이 사랑이죠. 내가 지금 얼마나 못난이인가, 내가 지금 얼마나 영적으로 부족한가, 나는 영적으로 중풍병자야, 난 영적으로 아무것도 못해, 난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으로 구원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모두를 살려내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나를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의지를 믿으시고 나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가고 하나님이 기뻐 맞이하여 주신다 라고 하는 구원의 확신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 안에 있는 믿음을 확인하라. 왜 그렇죠? 믿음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믿음은 지적인 동의가 아닙니다. 믿음은 지적인 깨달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영혼의 생명 운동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겠습니까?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내 안에 믿음을, 그 생명 믿음을 넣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내 안에 믿음이 있으면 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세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신약성경 삼백십 페이지 같이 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야. 아멘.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십니까? 아멘이죠. 그런데 이런 믿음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싶지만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교회에 수십 년 다녔지만 말씀을 그렇게 들었지만 이상하게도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본인의 의지로는, 지적 활동으로는, 지적인 동의로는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압니다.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하는 한 집사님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자기의 청년 생활은 그야말로 자유분방한 삶이었다고 고백합니다. 마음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길에서 전도지를 받았는데요. 전도지를 걸어가면서 한번 쑥 그냥 읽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쑥 읽어봤는데 그 순간 마음속에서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고 믿어지더랍니다. 그러고 나서 마음이 불편했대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동네 교회에 찾아가서 불편한 마음을 해소하기 위하여 아무것도 모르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내내 그 똑같은 기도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회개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실한 은혜는 회개하는 자에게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할 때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고 나서 이분이 그 교회에 등록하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세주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내가 죄를 짓거나 부정적으로 말을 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내가 전화를 걸어서 이 사람 저 사람을 찾아다니며 험담을 하고 나쁜 것을 도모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 하는 것이 느낌이 와서 아, 그만해야겠다 하나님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 하나님께 더 칭찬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한 마음이 있어요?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지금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고 계신다. 이런 믿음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믿음은 어디서 온 겁니까? 우리가 만들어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곧 우리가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요, 구원받은 자녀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화 시스터 액트, 제가 많이 인용하는 내용이죠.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우피 골드버그가 어, 사기꾼으로 나옵니다. 그때 두 명의 악당이 이 우피 골드버그를 추격하죠. 그러자 우피 골드버그가 성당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녀복을 입었습니다. 수녀복을 입고 나오는데 자기를 추격하는 악당과 딱 마주치게 된 거예요. 그때 한 명의 악당이 총을 빼서 수녀복을 입은 우피 골드버그를 쏘려고 합니다. 그런데 쏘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수녀복을 입고 있잖아요. 수녀복을 입고 있으니까 이 사기꾼 여자가 하나님의 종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히 하나님이 무서워서 총을 쏘지 못하는 거죠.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악당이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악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그 사람은 악당이 아니죠. 그냥 재미로 만든 코미디 프로이지만 여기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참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에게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주의 종이 존경스러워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완벽하게 살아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정말 대단한 존재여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섬기고, 그래서 인내하고, 그래서 주의 종들을 섬겨주는 겁니다. 목회자가 대단해서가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우습게 여깁니다. 그들은 주의 종들을 비방하기를 아주 쉽게 합니다. 그들은 교회의 성도들과 예배를 자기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 안에 없기 때문이죠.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 아닌가요? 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의식됩니다. 내 안에 믿음이 있다. 내 안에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있다. 어떤 영적인 활동이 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증거이고 내 안에 생명이 있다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확신으로 세상을 이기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무엇을 통해서 구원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성화의 모습을 통해서 구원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성화의 모습을 통해서 확인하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되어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다가 모두 순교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는데 마음의 변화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었는데 삶의 변화가 없어요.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항상 아기로 있나요? 그렇지 않죠? 변화가 일어나죠. 아이가 성장합니다. 기어다니고 걸어다닙니다. 뛰어다닙니다. 말을 배웁니다. 자기 주장을 하죠. 변성기가 옵니다. 사춘기가, 사춘기가 옵니다. 그리고 청년이 됩니다. 생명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전에는 그렇게 욕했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나면 욕을 안 하게 됩니다. 하긴 하지만 좀 줄입니다. 하면서도 좀 찝찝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회개합니다. 그렇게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 중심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과거에, 과거에 죄를 지었다. 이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그것을 끊어내고 변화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파푸아 뉴기니에서 사역하는 문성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해발 이천오백 미터에 살고 있는 미히 족속이라고 하는 미전도 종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신데요. 문성 선교사님은 원래 아이티 업체를 운영하였는데 파푸아 뉴기니에서 선교하시는 한 선교사님의 그 영상을 보고 감동을 받아 본인도 신학교에 들어가서 안수를 받고 선교사가 되어 파푸아 뉴기니에 가서 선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미히 부족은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되어 살아온 종족입니다. 오랫동안 외부 세계와 단절되었기 때문에 여전히 식인문화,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문화를 지속하고 있었고, 그리고 여자들을 개나 돼지와 같은 가축으로 여기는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주변에 있는 대마초를 캐서 대마초를 피고 사는 그런 종족이었습니다. 문성 선교사님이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글자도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성경 읽는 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랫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예수님을 믿는 이 두세 명의 사람들이 스스로 대마초를 끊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를, 자기 아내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지칭하면서 개, 돼지가 아닌 인격적으로 존중하기 시작하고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살자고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이 회복되었겠죠? 다른 부족 사람들이 이 사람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가정이 회복되는 것을 보고 놀래서 자기도 세례받겠다고 요청하더랍니다. 그래서 세례를 주기 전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세례를 주었습니다. 백사십여 명의 부족 중에서 열일곱 명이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으니까, 믿음이 생기니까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 변화가 크든지 작든지 반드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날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구원의 확신만큼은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세상을 이깁니다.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의심을 이깁니다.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인간적인 소리 이깁니다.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고난을 이깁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